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삼백이십오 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돕다라는 한자를 갖고 왔어요. 그래서 먼저 왼쪽 부분 써주시고요. 여기 힘 역자를 써주시면은 돕다의 도울조라는 한자가 됩니다. 자, 총 일곱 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야이는 오른쪽에 있는 힘역자가 부수로 제이엘피티 엔 쓰리에 해당하는 한자이고요. 누군가를 돕는 거를 助ける라고 하고요. 자기가 도움을 받았으면 助かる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. 야이 음독으로는 조라는 발음을 갖고 있고요. 자, 먼저 누군가를 도울 때는 助ける라고 해서 한자로는 이렇게 쓰고요. 助ける. 자, 얘랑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手伝う라는 한자를 표현을 많이 헷갈려 해요. 일단 가장 큰 차이는요, 뭐 목숨을 뭐 살려달라고 할 땐 助けてください라고 하고, 뭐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좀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는 手伝う라는 표현을 쓰는데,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설명할 때는 절벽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절벽에 매달려 있는 사람이요. 이 사람이 나를 살려주세요 라고 할 때는 여기를 일 번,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하면은 助けてください라고 외칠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할 거거든요. 그런데 자기 혼자 힘이 부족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뒤에 있는 사람한테 나 좀 도와줘 라고 할 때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말은요, 이 手伝う, 手伝って라고 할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 매달려 있는 사람이 이 사람한테 手伝って라고 하면은 어떤 의미로는 자기를 떨어뜨려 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. 완전 다르죠? <laughs> 자, 오늘의 주인공은 助ける입니다. 자, 누군가를 돕기 위한 말을 조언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조언은 할 수도 있고 구할 수도 있습니다. 말씀 언을 쓰고요. 이 아이는 助言이라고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돕는 사람을 助手라고 하는 조수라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손 숫자가 일본에서 쓰였을 때 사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, 제일 대표적인 게 운전하는 사람을 運転手라고도 했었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원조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원조의 손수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한자의 가로가로 요렇게 쓰는 아이가 돕는 건데, 유샤. 혹시 오디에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? 그 정부 차원에서 이제 개발도상국에 대해서 이제 선진국이 도와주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오디에이라고 하는데, 그때 쓰는 말이 정부가 이제 개발을 원조한다라고 해서 쓰는 말이 엔조라는 발음을 쓰고요. 그 다음에 어, 도와줘서 살리는 거를 구조한다고 해요. 그 소방대원분들이 긴급구조 이런 거 하잖아요. 그럼 걔는 요 한자를 써서 요렇게 써서 큐조라고 하고요. 받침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펜이 밀리나 봐요. 죄송해요. 큐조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 대학 가면 교수님들 계신데 그 교수님들 밑에 조교수님들 계시잖아요. 그래서 조교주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돕다, 그 다음에 가르칠 교, 그 다음에 뭐 받다의 숫자를 써서 이 아이를 조쿄, 여기도 단음주라고 합니다. 자, 조교수고요. 같이 읽어볼게요. 돕는 거는 助ける. 자, 거들고 돕는 것도 手伝う. 조언은 助言, 조수의 助手, 원조의 援助, 구조의 救助, 그 다음에 조교수는 助教授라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